여러분, 혹시 정치인이 병든 정당을 향해서 메스, 그러니까 그 수술칼을 들겠다 이렇게 선언한다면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아니, 당 상태가 얼마나 심각하면 어, 이런 표현까지 나오는 걸까요? 오늘 안철수 의원이 왜 이 어려운 시기에 아, 정말 힘든 역할인데 이걸 맡기로 했는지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요. 그가 직접 밝힌 당의 충격적인 상태, 그리고 그의 진짜 속마음을 아시게 될 겁니다. 아, 정말 깜짝 놀랄 내용이 뒤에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안철수 의원이 국민의힘 혁신위원장 자리를 수락하면서 내놓은 여러 이야기들, 이걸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최근 언론 보도들이고요. 안 의원은 당을 지금 어떻게 보고 있고 또 앞으로 뭘 하려는 걸까요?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먼저 안철수 의원이 지금 국민의힘 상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부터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아, 사용하는 표현들이 정말 셉니다. 당이 사망 선고 직전에 코마 상태다, 이렇게 진단했어요.
네, 코마 상태요. 어휴, 정말 심각하게 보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선거에서 진 지 한 달이 넘었는데도 당이 꼼짝도 못하고 있다, 이런 비판도 했고요.
맞습니다. 심지어는 그 상황을 악성 종양이 뼈와 골수까지 퍼진 말기 암 환자 여기에 비유하기까지 했어요.
와, 말기 암 환자요?
네, 그 수술이 시급한데 당은 그냥 뭐 자연 치유만 바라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한 겁니다. 이런 의학 용어를 자꾸 쓰는 건 아마 당의 문제를 좀 객관적이고 심각한 병으로 규정하려는 것 같아요. 뭐 누구 잘못이다, 파벌 싸움이다 이런 논란을 넘어서서 어, 이건 그냥 치료가 필요하다 이 점을 좀 강조하려는 의도도 있겠죠.
그만큼 심각하다. 정말 객관적으로 병들었다, 이렇게 본다는 거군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저 안철수가 메스를 들겠다 이렇게 딱 선언을 했죠.
네, 메스를 들겠다.
과거의 잘못들 이거 철저히 반성하고 아주 냉정하게 평가해서 보수 정치를 오염시킨 고름과 종기 이걸 직접 도려내겠다 이런 의지를 밝혔습니다.
음흠. 고름과 종기, 이것도 표현이 상당히 강렬하네요.
네, 목표는 결국 국민과 다시 호흡하는 정당, 그리고 정상적인 정당으로 돌아가는 처방전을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밝혔고요. 그러면서 이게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 이런 말도 했어요. 앞으로 쏟아질 뭐 의심, 회의, 저항, 힐난 이런 거 다 각오하고 있다고요.
각오하고 있다.
네, 특히 평범한 국민의 시선에 맞춰서 정면 승부하겠다 이런 다짐도 덧붙였습니다. 여기서 그 고름과 종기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는 뭐 명확히 밝히진 않았습니다. 근데 아마 당내의 특정 인물이나 어떤 오래된 관행 뭐 이런 걸 염두에 둔 발언 아니겠냐 이렇게 해석될 수 있겠죠.
상당히 단호한 각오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당 지도부에서는 왜 여러 인물들 중에서 안철수 의원을 선택했을까요? 그 배경이 궁금하네요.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송언석 비상대책위원장이 직접 설명을 했는데요. 들어보면 당의 변화와 혁신은 선택이 아니다. 이건 뭐 살아남기 위한 절박하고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절박하다.
네, 그런 상황에서 안 의원이 뭐 아시다시피 이공계 출신이죠. 의사였죠, 교수였죠, 또 씨이오 경험까지 이런 다양한 경험이 있으니까 과감한 당 개혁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했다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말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정말 획기적이고 포괄적인 혁신안, 이걸 만들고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변화를 좀 보여달라, 이런 기대감이 실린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좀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안 의원도 처음부터 이 제안을 덥석 받은 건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 그래요? 바로 수락한 게 아니었군요.
네, 언론 보도들을 보면 제안을 받고 어, 상당히 고심을 거듭했다고 해요.
송 위원장한테 처음 제안받았을 때는 오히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백서부터 써야 한다.
백서요? 그 백서가 정확히 뭔가요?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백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당의 문제점이 뭔지 공식적으로 쫙 조사해서 기록한 보고서. 뭐랄까 일종의 건강검진 결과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하, 건강검진 결과표.
네, 이걸 먼저 만들고 그걸 토대로 다음 당대표가 혁신을 추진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제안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진단부터 제대로 하자 이런 뜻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일단 진단부터 정확히 하고 가자. 음, 결국에는 혁신위원장 자리를 맡기로 결정했지만 이것 때문에 다음 당대표 선거에는 나서기 좀 어려워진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네요.
네, 그런 시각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혁신위원장이라는 자리가 당 전체를 좀 객관적으로 진단하고 개혁안을 만들어야 하는 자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뭐 특정 계파라든지 어떤 개인의 이익 이런 걸 떠나서 공정하게 일해야 한다는 그런 책임감이 따르죠. 그래서 당대표 경쟁과는 좀 거리를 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을 맡게 된 안철수 의원의 이야기 여기에 좀 집중해서 살펴봤습니다. 코마 상태에 당해 메스를 들겠다. 이 선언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네, 만약 안 의원의 진단대로 당이 정말로 심각한 위기 상황이라면 그가 들겠다는 그 메스, 즉 수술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또 어떤 구체적인 처방전을 내놓을지 이걸 지켜보는 게 앞으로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분명히 예상되는 당 내부의 반발이나 여러 어려움들, 이걸 또 어떻게 헤쳐나갈지도 주목해야 할 부분이고요.
그렇습니다. 과연 정치에서의 수술이라는 게 실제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정말 오래된 잘못된 관행이나 문화를 뿌리 뽑아서 도려낸다. 이게 가능할지 여러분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